안녕하세요, 로미쌤이에요. 오늘은 엘레강스한 물결 드라이를 보여줄게요. 짱이죠? 완전 엘레강스한가요? 자, 드라이 바람이 뜨거워도 참고 손가락으로 볼륨을 잡아줄게요. 사이드 부분 섹션을 뜬 후에 C컬로 세게 넣어주세요. 제 머리는 금방 풀려서 아주 세게 넣어야 해요. 손목을 굴려줄게요. 연습해보아요. 완전 C컬. 열심히 말아볼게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도 쉽게 따라할 수 있어요. 앞머리도 C컬로 잡아줄게요. 옆머리도 C컬, 모두 다 C컬. 뒷머리도 꼼꼼하게 잡아줄게요. 윙크, 앙! 보이시나요? 중간 부분에 릿지를 잡은 후 식혀주세요. 드라이는 식혀주는 게 중요해요. 우아한가요? 윗머리도 맞춰서 살려줄게요. 앞머리는 화려하게 돌려 돌려 C컬. 반대편도 열심히 릿지를 맞춰줘 볼게요. 우, 우. 앞머리가 뜨거워도 참아볼게요. 아우, 뜨겁다. 그래야 볼륨이 엄청 살아나요. 제가 쉽게 설명했는데 어떤가요? 여러분들도 따라해보세요. 영상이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부탁해요, 여러분. 안녕.